제 스타일은 원샷입니다. 원샷. 한잔 합시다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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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안녕하십니까. 오늘밤 주호펍의 주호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늘 CU 편의점을 들렸는데요. 오늘은 CU에서 나온 제품들입니다. 뭐 다른 데 있을 수도 있어요. 다른 편의점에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일단 CU에 들러서 구매했고요. 두 개 준비했습니다. 네, 이거는 이 얼큰 수제비는 제가 아는 동생인데 그 동생이 CU 하면은 형님 이거 좀 꼭 먹어보세요 해가지고 이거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와, 오랜만에 제가 먹어봅니다. 이거 순살 학센 슬라이스. 이게 학센이 슈바인 학센, 이게 독일식 족발 요리거든요. 우리나라 족발 요리랑 조금은 다른데 뭐가 그렇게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달라요. 약간 내용물 다른데 이건 일단 추천이라서 먹는 거고, 뭐 수제비가 뭐 수제비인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겠죠. 그래서 설명을 이건 안 하고 이걸 할 텐데, 이거는 정통 독일식 돼지 앞다리래요. 이게 48시간 저온 숙성도 하고 뭐 나름 괜찮아요. 이게 뼈를 다 제거하고 3시간 훈연 및 쿠킹하여 더 부드럽게 하고 특제 바비큐 소스도 들어가 있는데, 이게 두 개가 합쳐서 얘는 2,900원, 얘는 7,900원입니다. 가격이 엄청 비싸죠. 이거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. 이 두 개 합치면 이제 10,800원 정도가 되는데 일단 뜯어볼게요. 아, 이렇게 바로 열리는 거네. 뜯고 이렇게 열면은 바로 이렇게 내용물이 열려요. 그래서 이건 밀봉이 돼 있으니까 뭐 먹어도 괜찮겠죠. 내용물은 뭐 건더기 스프, 분말 스프, 그리고 수제비가 들어가 있네요. 이게 끝이에요. 이거는 뭐 간편합니다. 그냥 다 붓고 물 부으면 끝이에요. 정말 간편하죠. 아, 그리고 이건 전자레인지로 조리를 하는 거예요. 다 하고 전자레인지로 조리하고 이거 빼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거 순살 슬라이스, 이거 그냥 어떻게 생겼을지 일단 슬라이스해서 빼면 150g이거든요. 이거 굉장히 작아 보이는데 150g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일단 뭐 특별한 게 있으니까 가격이 있겠죠. 근데 이게 뭐 밑에 이게 있긴 있어요. 이게 있는데 솔직히 여기에 못 먹겠는 게 이게 바로 이렇게 패킹이 돼 있거든요. 밀봉이 돼 있는 게 아니고. 그래서 여기 뭐 먼지 같은 게 묻을 수 있으니까 이건 제가 빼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빼고 드시는 거 좀 추천드릴게요. 뭐 말고는 뭐 이거밖에 뭐 소스 이거 두 개가 끝입니다. 조리 방법이 세 가지예요. 전자레인지, 후라이팬, 에어프라이인데 가장 추천 많이 받은 게 에어프라이기로 하는 게 제일 맛있대요. 그래서 저도 에어프라이기 한번 돌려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잔 적셔. 오, 가져왔는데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. 수제비는 괜찮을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이게 약간 애매하네. 그리고 에어프라이기 조리시 팁을 말씀드리면은 이게 처음에 다 붙어 있어요. 진공 포장돼 있어가지고 진공 포장돼 있는 거를 흐트러뜨리지 말고 그냥 바로 그냥 에어프라이기 넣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안이 좀 촉촉하게 되고 위에 겉에만 바삭바삭해서 더 맛있을 것 같거든요. 제가 중간에 이거 한 개 떼니까 떼는 건 이렇게 좀 퍼석퍼석하게 됐어요. 이게 퍼석퍼석하게. 퍼석퍼석하게 바뀌어가지고 좀 별론데, 안 한 거는 이렇게 안에 촉촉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약간 생긴 게 오리 같기도 하고 족발과 오리 냄새도 약간 족발과 오리의 경계선 사이에 있습니다. 일단 맛은 어떨지 한번 볼게요. 일단 그냥 한번. 그냥 먹으니까 별 메리트가 전혀 없는데, 그 정도의 값을 주고 하기에는. 이게 학센만 하면 딱 150g이거든요. 150g의 값어치는 안 하는 것 같, 아, 150g에 8,000원의 값어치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애매하네요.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. 주, 호. 일단 이건 그렇다 치고 수제비 한번 먹어볼게요. 수제비 국물부터. 오, 죽이는데 이거. 수제비는 괜찮아. 오, 합격. 3,000원인데 약간 애매한 선상이 있습니다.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. 그래도 수제비는 좀 땡길 때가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먹을 때는 좀 적당히 매콤하고 그렇게 막 매운 건 아니에요. 한 진라면 매운맛 정도? 그 정도인데 그렇게 맵진 않은데 얼큰하게 먹을 수 있는, 그리고 약간 면 말고 이렇게 수제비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딱이네요. 이건 아쉬운 점이 전자레인지에 1000와트 기준으로만 4분 돌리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700와트만 있는 집은 어떻게 돌리는지 모르겠는데, 저도 일단 700와트 5분 돌렸거든요. 원래 4분인데 그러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제가 안 뜯은 게 촉촉한 부분으로 먹어볼게요. 촉촉한 부분을 이 특제 소스에 묻혀가지고 매콤 바베큐 소스.
제가 독일 음식 전문점 가서 이 슈바인 학센을 먹었을 때는 진짜 오유 유레카 같은 느낌으로 맛있게 먹었었는데, 이거는 전혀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뭐 일상적인 그냥 족발 그런 느낌, 좀 양념이 조금 돼 있는 족발 그런 맛입니다. 수제비 밥 말아 먹어도 되겠다. 괜찮네. 이게 딱 이렇게 먹으면은 편의점 딱 12,000원 조합, 2,900원, 7,900원, 이거 한 1,200원 이렇게 하니까 진짜 딱 12,000원. 짤짤이가 안 남아서 딱 좋네요 이게. 근데 이거를 이 얼큰 수제비 먹어보라고 한 친구가, 친구가 아니고 동생이죠. 동생이 지금 군대에 있는데 제 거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, 야, 니 거 했다 이거 맛있다. 굿. 주, 호. 이거 뭐 벌써 다 먹어가네. 이건 바로 뭐 막점을 벅 찍고. 들고 먹어야 돼. 빡짠하겠습니다. 주, 호. 한 잔 적셔. 네, 오늘은 CU에서 얼큰 수제비와 이 학센을 먹어봤는데요. 약간 아쉬움이 남는 거였습니다. 왜냐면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데 무조건. 왜냐면 저희는 돈이 없는 가난한 그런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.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겠죠. 네, 저는 가성비를 좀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쉽습니다. 참. 수제비는 괜찮아요. 2,900원. 수제비 소주 하면 4,000원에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 조합이고요. 근데 학센은 가격이 좀 세요. 7,900원. 제가 학센을 오리지널을 먹어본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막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니었습니다.
딱히 그걸 못 찾겠어요. 그런 그 제품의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제품의 아이덴티티 이런 게 잘 안 느껴졌어요. 제 생각으로는. 물론 제 생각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사 드셔보세요. 일단 저는 비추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다음번엔 더욱더 맛있는 안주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